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랑하자의 사랑이에요. 여러분 요즘에 은행을 털러 오는 도둑이 있어서 제가 그걸 빨리 막으러 가야 돼요. 빨리빨리.
<laughs> 사랑 안녕. 우리는 은행 털이범들이야. 네가 이 은행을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탈출할 수 있어.
어? 그러면 탈출해보라고.
<laughs> 엄청 크다 은행.
<laughs> 우리가 터는 은행이 엄청 크지? 어디로 가야 될지 일단은 잘 보라고. <laughs> 은행을 터는 게 쉽지 않을 텐데 도망가기 쉽지 않을 거야. <laughs>
너 내가 꼭 탈출하는 모습을 보여주겠어.
그래, 한번 탈출해보라고. 자, 이 문으로 들어가 봐.
안 열리구먼.
들어가 봐. 들어가 봐. 왜 안 들어가?
안 열려!
안 열려? 그럼 다른 방법이 있겠지. 찾아보라고. <laughs>
진짜 얄미워.
아니 너 어디로 가니? 여기 우리 은행이 엄청 크거든. 이 창문도 아닌데.
이쪽도 아닌데.
<laughs> 역시 김사랑 못 찾고 있어. 못 찾고 있네.
아니, 난 찾을 수 있거든?
<laughs> 어디로 가려고?
어?
어? 안 돼. 이거 들키겠는데. 이거
야, 너 여기서 뭐 하는 짓이야?
아유, 야, 이거 올라가면 안 되는데. 야, 올라가면 안 되는데. 먼저 가네.
나 올라갈 거야.
아, 이거 비밀인데 벌써 올라가네. 길을 찾았어, 김사랑.
<laughs>
어디까지 올라가나 보자. 떨어졌어, 저 친구는.
오!
<laughs> 체크 포인트. 아니, 어디로 갈 건가? 또 올라가려고?
위로?
어디로 올라가니? 아니, 잠깐 길을 이렇게 잘 알지, 김사랑. 어?
아, 나는 똑똑하니까이지. 너는 매일 도둑이잖아. 머리가 안 똑똑한 거야.
아, 이 외주를 통과하기는 힘들걸. 중심을 잘 잡으라고.
나 이거 외전 타기 못하는데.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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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이 외줄태기, 너, 야, 왜 이렇게 잘해?
오!
아유, 들어왔다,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체크 포인트.
점프!
여기 닿으면은 전기 구이가 된다고 조심해. <laughs> 여기까지 왔어.
하하하하하.
벌써 들어가 버렸어.
헤헤헤헤.
들어갔네.
아!
아하, 이거 은행을 탈출하겠는데 이거 어떡하지?
오, 메롱.
하지만 여기는 힘들 거야. 이 레이저빛. 어머, 김사랑, 너 좀 점프 좀 하는데? 야, 이러면 안 되는데. 친구랑 같이 가자고. 어머!
아,
<laughs> 이게 함정이야, 함정.
뭐지? 나 아무것도 안 밟았는, 아.
함정이라고. <laughs> 아니, 점프를 올려. 아이고, 점프 이거 알아. 그거 봐, 앞에 있는 친구도 죽었잖아. 은행을 탈출하는 거 쉽지 않아.
후!
머리가 단대. 점프 잘못하면 머리가 단다고.
자, 이건 행운인데요. 저는요, 찍겠습니다.
자, 세 군데. 아, 저 친구 또 죽었어.
친구야, 저쪽 안. 아까 친구가 이쪽 갔는데 죽었어요. 그럼 가운데예요.
가운데. 어머머머머.
친구야, 여기야, 여기.
야, 김사랑 어떻게 금방 알아챘네. 자, 이번에도 친구한테 한번 가보라 그래. 사랑아, 넌 어디로 갈래? 어디로 갈래?
나는,
오른쪽, 중간, 왼쪽. 과감하게 한번 시도. 과감한 시도. 김사랑 어디?
아.
과연? 아야, 저 친구를 왜 갈까 말까. 사랑이가 가는 걸 보고 있었네.
오!
오, 또 따라올 거야, 따라올 거야, 따라올 거야.
오! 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야, 너 이름 뭐냐? 어이, 제임스 어디 가니?
야, 제임스, 너 왜 계속 나 따라와?
아니, 저 친구가 따라가네.
은행 탈출하는 거 쉽지 않아. 넌 어디로 가니? 사랑아 어디로 가? 도착했네. 여기가 은행인데. 체크포인트. 아하, 어휴. 아니, 창문 밖으로 나간다고? 길이 저기밖에 없네. 사랑아, 창문으로 나가봐, 창문으로.
어? 알겠어.
아, 전경 좋다.
이거 외줄타기잖아?
떨어지면 죽는다.
무서워.
<laughs> 또 창문으로.
여러분, 으악!
아하, 꼼짝 마. 빨리 은행에 있는 돈 다 갖고 와. <laughs> 아니, 친구들 도대체 어디로 간 거야?
싫은데. 친구들아, 여기 밑에 이 무시무시한 이건 뭐야?
어머머머머머. 조심해. 거기 떨어지면 그냥 죽는다고.
아, 친구들아, 좀 조심히 가자.
자, 조심해서 잘 가라고. 야, 이거 왜 다리 타기가 많은데.
네 이름은 뭐니?
자, 점프.
빨간 머리니?
나는 빨간 머리 애니야. 어서 와, 사랑아, 반가워.
그래.
내 나비. 내가 날아갔으면 좋겠는데. 날 앞질렀네. 조심해. 싸우다가 떨어진다고. 자, 조심조심.
알겠어.
앞에 있는 저 친구 빨리도 가네.
네가 먼저 가줘.
야, 은행 터는 게 쉽지 않아.
빨간 머리는 나 먼저 갈게.
안녕. 아, 우리 먼저 간다. 어휴, 이 도둑놈들을 사랑이가 빨리 잡아서 신고했으면 좋겠다.
우와. 우와.
탈출해서.
나 돈 다 가져가야지.
어머머, 이거 엄청난 로블록스 돈 아니야?
휴.
오, 점프 점프.
이걸로 나 캐릭터도 꾸밀 수 있겠다.
맞아 맞아. 체크포인트.
흑! 내가 너를 총으로 쏴서 죽이겠어! 빵!
점프하라고 김사랑. 점프 점프 점프.
길이 어딨지?
잘 안 보이지? 잘못하면 떨어진다. 하.
근데 살짝 초록색이 보이는데?
초록색. 오, 이거 보여 보여?
보이는데?
야, 이거 투명공인데. 야, 이거 우리 이거 은행 못 털겠는데? 김사랑이 은행을 탈출하면 신고할 거 아니야?
<laughs> 맞아, 맞아.
미로다 미로. 미로가 어렵지. 하하하, 김사랑 미로를 잘 탈출할 수 있겠어?
그래, 그래.
또 어디로 가니?
탈출해보지.
오, 김사랑 이건 미로 찾는 데는 또 도가 텄어요. 선수야 선수. 자, 그래도 막혔지?
아니고.
<laughs> 다른 친구는 벌써 탈출했는데. 응? 왔어 왔어.
아, 빨간 머리엔! 내가 길을 가르쳐주지.
어머, 나는 너만 따라갈게 사랑아.
아, 그래.
쭉쭉. 사랑아, 너 어디 가니? 내가 빨리 따라갈게.
여기야.
알았어 알았어. 아, 그럼 내가 먼저 한번 가볼게. 오른쪽으로 가볼까? 어머, 여기 안 막혔으면 좋겠다. 어머머, 어머, 아니 어디지? 도대체 길이 어딘지 모르겠어. 여기 막혔나봐.
막혔어?
막혔어. 어이, 제임스.
아, 제임스!
나 제임스인데 여기 막혔어. 저 앞으로 한번 가보자.
그래?
얘들아 같이, 우리 같이 한번.
찾았어! 제임스! 빨간 머리엔 찾았어!
오, 알아. 그래, 여기구나. 어머, 빨리 와. 여기 조심해. 여기 잘못하면 죽을 수가 있으니까 점프를 잘하라고.
얘들아, 우리 같이 가자!
그래 그래, 알았어. 어서 와. 나 제임스인데. 빨리 와.
빨간 머리엔!
어머, 나 다서 죽었어.
제임스!
김사. 나 먼저 갈게. 얘들아 빨리 와.
아, 나도 가야 되는데 빨간 머리엔! 아, 어떻게 된 거야?
어머, 나는 네가 탈출하는 걸 응원할게.
빨간 머리엔!
김사랑 화이팅!
고마워, 안녕!
어디로 가나? 자, 으쌰으쌰. 야, 저 녀석.
제임스!
어이, 빨리 와, 김사랑. 여기 조심해. 여기 레이저빛이 많으니까 잘 통과해야 돼.
됐어. 알겠어, 제임스.
조심조심. 닿기만 해도 죽는다고, 김사랑. 어머, 체크포인트.
이거 가기 싫으니까 여기 통해서 가야겠다.
어머, 역시 김사랑은 어우, 지혜로워, 지혜로워. 어우, 야, 카메라를 밟고 가네. 어서와, 어서와, 김사랑. 이곳은 엄청난 돈이 많은 곳이라고. 로블록스 돈 엄청나지? <laughs> 우후, 도착했구나.
제임스 저쪽에 가버렸다.
어머, 나는 오토바이 타고 간다. 김사랑, 오토바이 타고 따라오라고.
알겠어, 갈게.
어서 어서. 빨간색 오토바이냐 보라색 오토바이냐, 뭘 타고 갈까? 부릉부릉 가자.
슈, 부릉부릉
자, 어서 오라고, 김사랑. 자, 점프할 때 조심해.
부릉. 제임스 기다려라.
점프할 때 조심. 우와.
제임스 어디 날아가는 거야?
나 앞에 있다고 빨리 와. 좌로 우로 운전을 하면서 좀 와봐.
알겠어. 오, 와, 와, 오, 재밌다.
어휴, 오른쪽. 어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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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길 아니야. 여기 잔디밭이라고. 어머머머, 여기 오면 어떡해.
오, 아, 재밌어.
오, 조심 조심. 야, 너 오토바이 잘 탄다, 김사랑.
우후.
오, 축하해 축하해.
우와, 제임스, 우리 탈출했어.
어서 와.
우와, 비밀 배지 너.
어. 자, 행운의 코인 받고.
야, 우리는 탈출했어.
야, 김사랑, 너 어떻게 은행을 이렇게 빨리 탈출하니? 너 정말 최고다, 야. 우리 제발 신고하지 마, 김사랑.
나는 신고할 거야.
안 돼.
띠리리리, 거기 경찰서죠. 여기 은행에 털러 오는 도둑이 있는데요. 잡으러 와주세요.
제발 미안해. 알았어, 잘못했어.
네.
다시는 은행을 안 털게, 김사랑.
온대.
<laughs>
여러분들도 은행을 털면 안 돼요. 알았죠? 그럼 사랑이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너 이제 곧 경찰이 올 거야. 좀만 기다려.
알았어, 미안해. 사랑아놀자 많이 많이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은행 안 털게요.
사랑해주세요.